안녕하세요. 테크살롱 이빵입니다. 애플 제품 많이들 사용하시죠? 애플 하면 어떤 제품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개인적으로 역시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인덕션이 장착된 아이폰이고요. 3.5파이 이어폰 잭과 유선 이어폰을 구시대 유물로 만들어버린 에어팟도 떠오릅니다. 하지만 아이폰 이전에 애플에 친숙한 유저들이 생각하는 애플의 대표적인 제품은 바로 맥 OS가 탑재된 컴퓨팅 제품들이 아닐까 해요. 요런 거 아니면 요런 거. 아이폰 구경하러 애플샵 갔다가 많이들 보셨죠? 물론 저를 포함한 대다수의 구독자분들은 윈도우가 탑재된 제품 외에는 별로 관심이 없거나 어디에 쓸지 용도를 정하지 못해 오, 이거 뭐야? 예쁘네? 하고 가격표 보고 바로 지나쳤을 거예요. 그러던 와중에 좋은 기회로 구경만 하고 지나쳤던 애플의 다양한 제품 중 아이맥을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영상 후반에는 다양한 애플 제품 득템할 수 있는 방법도 살짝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편안하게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이맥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죠? 아이맥은 애플의 대표적인 일체형 컴퓨터인데요. 네, 일체형이라 함은 모니터죠. 이 디스플레이에 CPU, GPU, 램, 저장 장치 등을 모두 집어넣어 지저분한 선들을 없애버린 제품이에요. 맥북 라인과 마찬가지로 일반 사용자용인 아이맥과 전문가용인 아이맥 프로로 나뉘는데요. 2017년 WWDC에서 최초 공개된 아이맥 프로와 달리 아이맥은 굉장히 긴 역사를 가지고 있고 발매된 제품의 종류도 다양해요. 제가 준비한 제품은 2013년 말 출시된 제품으로 인텔 4세대 코어 i5가 적용된 모델이에요. 아니, 지금이 2020년이고 6년이나 지난 제품을 리뷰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물론 이 제품은 새 제품은 아니고요. 굉장히 준수한 상태로 관리된 refurbish 제품을 2020년에 사용할 수 있도록 부분적으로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 우선 제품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고급진 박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마치 새 제품 언박싱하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개봉하면 주인공인 아이맥이 EPS에 안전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요건 마우스 패드고요. 서비스로 포함되는 건가? 요건 뭐지? 뜯어보면 전원 케이블이네요. 그리고 요거는 매직 키보드예요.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 키보드 배면은 사용감이 좀 묻어있네요. 그리고 동글동글 말려있는 요 친구를 뜯어볼게요. 아, 매직 마우스네요. 오케이! 애플 로고가 보이고요. 자, 아이맥 포장을 제거하면 영롱한 자태 보여주시는데 27인치 제품으로 아이맥의 대표적인 제품 사이즈예요. 트레이드 마크죠? 이 태평양 베젤 때문에 실제로는 30인치 이상으로도 보여요. 확실히 디자인이 애플답게 심플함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알루미늄 바디로 구성된 외관면은 고급스러움을 머금고 있고요. 스탠드 커넥터 부분이나 엣지에서 센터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곡선은 출시일이 6년이 지난 제품이라는 게 믿기지 않네요. Simple is best!
제품도 깔끔한 편인데요. 크게 중고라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알루미늄이라는 소재가 가볍고 아노다이징 처리되면 이 고급스러운 광을 뿜뿜 하는데 대신 낮은 경도와 강도로 인해 이 외력에 취약한 단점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6년 정도의 연식이 지난 제품이라 스크래치나 dent 같은 데미지가 굉장히 심할 거라 생각했는데 제가 받은 제품은 관리가 잘 되어서인지 전면 로고부와 스탠드 플레이트 쪽 이 스크래치를 제외하면 준수한 편입니다. 아이맥을 구동해서 바로 디스플레이 불량도 점검해봤는데요. 휘점, 암점과 같은 이 불량 화소를 찾기 힘들었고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스틸 주름이나 핫스팟 같은 불량 현상도 시인되지 않았어요. 확실히 LCD 디스플레이라 이 시간의 변화에 따른 품질 저하도 크지 않은 편이라 생각됩니다. 아이맥의 성능도 용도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만족스러웠어요. 이 아이가 발매 당시 인텔 4세대 i5 4570과 8기가 램, 그리고 지포스 GT 755M의 사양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20년에 사용할 수 있게 부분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기존 사양의 램이 16기가로 무려 8기가가 추가되었고요. 퓨전 드라이브 대신에 1테라의 SSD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드와 SSD 조합의 퓨전 드라이브가 아닌 고용량의 SSD에 맥 OS 및 데이터를 관리하기 때문에 훨씬 빠른 부팅 속도 및 전송 속도, 그리고 빠른 실행을 담보합니다. 애플 공식 서비스로 SSD 교체 시 비용이 거의 100만원에 육박한다고 하니까요. 꿀 업그레이드 했답니다. 맥을 굳이 게임 용도로 구매하시지는 않을 것 같아 별도로 게임을 설치해보지 않았고요. 사파리를 이용한 웹서핑, 영상 시청 및 문서 작업 위주로 라이트하게 사용을 해봤어요. 저는 웹서핑할 때 수십 개의 다중창을 띄우는 타입인데 전혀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었고 full HD 영상 시청도 문제가 없었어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사양에 대한 부분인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SSD나 램의 추가를 통해 전반적인 제품의 성능은 상당 수준 빠릿해졌으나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한 디스플레이 성능은 2013년도에 그대로 머물고 있어요. 2560x1440의 2K와 4K 사이에 QHD 해상도를 지원하지만 최신 아이맥 제품이 지원하는 5K 해상도나 wide color gamut은 지원하지 않아요. 고해상도와 고색 재현의 그래픽 작업이 필요하여 아이맥을 구매하시는 분이라면 사전에 충분히 고려해야 할 사항이 되겠죠. 4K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도 분명 아쉬운 옵션이긴 합니다. 하지만 헤비하지 않은 라이트한 작업 위주로 이 아이맥을 사용하시는 유저라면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라 평하고 싶어요. 자, 그럼 소개해드린 아이맥을 비롯하여 맥북 등의 애플 refurbish 제품을 저렴하게 득템 할 수 있는 방법도 공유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디테크라는 업체를 통해 구매를 하는 방법인데요. 내가 원하는 연식의 애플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데 사실 구하기도 힘들 뿐더러 구할 수 있다고 해도 중고나라와 같은 이 커뮤니티를 이용하기에는 불안함이 많으실 거예요.
제품 상태가 어떤지 모르는 상태에서 일명 상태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요. 또한 정말 상태 좋은 제품을 구매하더라도 이미 단종돼서 애프터 서비스는 포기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디테크는 이 기업 회수 refurbish 제품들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업체이다 보니 한두 대의 리퍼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수백 대 이상의 제품을 보유하고 있어 동일 모델에 대해서도 다양한 컨디션과 가격을 비교하며 구매가 가능해요. 홍대와 파주 이 두 곳의 오프라인 매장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직접 방문해서 점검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무엇보다 이 제품 구매 후 1년간의 애프터 서비스를 지원한다는 점이 리퍼 제품 구매할 때 가장 큰 메리트 아닐까 싶어요. 영상 소개란에 홈페이지 주소 링크 걸어둘 테니까요. 한번 구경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기회가 되면 구하기 힘들거나 시간이 흘러 정보를 찾기 쉽지 않은 애플 제품들에 대해 추가로 소개해드린 영상도 만들어 보도록 할 테니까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재미있는 IT 영상으로 금방 돌아오도록 할게요. 금방 와!